어? 12. <laughs> 먹어버려.
오, 이게 무슨 짓이지? 이게 무슨 짓이지?
<laughs> 아유, 알아서 파밍하십시오. 전 할 거 다 했습니다. <laughs> 연락하기 싫어요. 어, 깜짝아, 씨발.
<laughs> 왜 피철갑이 돼서 돌아왔어?
나 도마뱀 봤어. <laughs> 야, 근데 이 열쇠 챙겨야 되는데.
<laughs> 열쇠? 뭐지? 나 템 풀인데.
아, 뭐 알아서 챙겨오겠지 뭐.
하지만 난 똥쓰레기를 버리지 않아.
왜 혼자 가만히 보고 있죠?
무슨 파티 중이신가요?
아, 장례식인데요? <laughs>
<laughs>
이거, 아이, 안 되겠네, 이거.
아이, 쓸모없는 거 이거. 아이, 넌 내 팀이 아니다.
많이 벌었다.
저기 쓰러져 있는 내 팀이 아닌 거랑 차원이 다르지 그냥. 아이, 저 뭐하나 저거.
나다 이 씹새끼야.
아, 돌아왔구나. 내가 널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 <laughs>
<laughs> 아이, 반가워요. <laughs>
어, stop, stop. <laughs> Oh no.
예. 또 템이 없니?
내 팀이거든.
이런 시봉받고 또 템이 없어.
안녕, 난 템이야.
아, 왜 또 짐?
아, 왜 니만 재밌는 거 가지고 노? 나도 줘.
Something on your mind? 러시안 룰렛 시작됐어. <laughs> <laughs> 어? 뭐가 날 쳐다보는 안녕? 이름 별로 알려주고 싶지 않으신가 봐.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이시네.
응.
기분 안 좋으면 어쩔 건데? 네가 뭐 할 수 있는데? <laughs> 한 명이 <laughs> 알아, 누가 조용해졌는데.
도망갔는데. 어? 타이탄 700원.
봉쇄죠?
어? 어?